안녕하세요. 주식메이저리그입니다. 오늘은 아이온큐의 주가 전망과 투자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아이온큐의 주가는 마흔 달러 선에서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하며 횡보하고 있습니다. 급락 이후 옆으로 길게 이어지는 횡보 구간이 형성되었는데 이는 방향성을 잡기 위한 중요한 시점입니다. 오늘은 아이온큐의 최근 이슈, 차트 분석, 그리고 대응 전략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온큐 주가 현황 횡보 구간의 의미. 아이온큐의 주가는 최근 서른다섯 달러에서 마흔다섯 달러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하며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가가 방향성을 잡기 전에 중요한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마흔다섯 달러 이상에서는 공매도 세력이 강하게 눌러주고 있고 서른다섯 달러 이하에서는 지지 세력이 받쳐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주가가 급등 또는 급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 공매도 세력의 압박. 공매도 세력은 주가를 하락시키기 위해 지속적으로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주가가 마흔 달러를 넘어서며 상승세를 보인다면 이는 숏 커버링으로 이어져 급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엔비디아 지티씨 행사의 영향. 삼월 이십일 엔비디아의 지티씨 행사는 양자 컴퓨터와 관련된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이 행사 전후로 아이온큐의 주가가 방향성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양자 컴퓨터와 에이아이의 결합에 대한 소식이 나온다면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이온큐의 미래 양자 컴퓨터의 골드러시. 아이온큐는 양자 컴퓨터 분야에서 선두주자로 꼽히는 기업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슈퍼컴퓨터보다 삼십조 배 빠른 연산 속도를 자랑하며 미래의 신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양자 컴퓨터는 에이아이와의 결합을 통해 머신러닝 기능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양자 컴퓨터의 핵심 기술 큐비트. 양자 컴퓨터의 핵심은 큐비트입니다. 큐비트는 기존의 비트와 달리 영과 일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양자 역학적 현상을 이용합니다. 이를 통해 병렬 연산이 가능해지며 복잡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와의 결합 퀀텀 머신러닝. 양자 컴퓨터는 에이아이와의 결합을 통해 머신러닝 기능을 혁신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퀀텀 머신러닝이라고 합니다. 에이아이 기업들이 양자 컴퓨터 기술에 큰 관심을 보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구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은 이미 양자 컴퓨터와의 협업을 시작했습니다. 삼. 미래 전망 이십 년 뒤 삼조 달러 기여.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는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되기까지 이십 년이 걸릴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김정삼 교수 듀크대는 이십 년 뒤 양자 컴퓨터 관련 기업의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현재 아이온큐의 시가총액 약 십이조 원보다 이천 배 이상 큰 규모입니다. 아이온큐 투자 전략, 지금이 기회일까? 아이온큐는 현재 횡보 구간에 있지만 이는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양자 컴퓨터와 에이아이의 결합이 가속화되면서 아이온큐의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대응 전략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매수 타이밍 서른다섯 달러 이하에서 추가 매수. 주가가 서른다섯 달러 이하로 떨어질 경우 이는 추가 매수에 좋은 기회입니다. 공매도 세력의 압박으로 인해 주가가 하락할 수 있지만 이는 단기적인 현상일 뿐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양자 컴퓨터의 성장 잠재력을 믿고 매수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매도 타이밍 마흔다섯 달러 이상에서 일부 매도. 주가가 마흔다섯 달러 이상으로 상승할 경우 일부 매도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숏 커버링으로 인한 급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때는 수익을 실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장기 투자 buy and hold 전략. 아이온큐는 단기적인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는 큰 성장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buy and hold buy and hold 전략을 통해 꾸준히 물량을 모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양자 컴퓨터의 미래를 믿으라. 아이온큐는 양자 컴퓨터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현재 주가는 횡보 구간에 있지만 이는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기회입니다. 특히 양자 컴퓨터와 에이아이의 결합이 가속화되면서 아이온큐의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대응 전략을 미리 준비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미래의 신기술로 이십 년 뒤에는 삼조 달러 규모의 기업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온큐는 그 중심에 있을 가능성이 높은 기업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